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바울은 골로새서를 마무리하면서 사 장 초반부에서 성도들에게 두 가지 당부를 합니다. 먼저 이 절인데요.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바울은 골로새서를 시작하면서 일 장에서 너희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말씀을 통해 바울 자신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서신을 마무리하면 여기 사 장에서도 다시 한번 기도를 강조하고 있죠. 기도를 계속하고 쉬지 말고 기도를 통해서 영적으로 깨어 있으라고 당부합니다. 기도는 성도에게 있어서 특권이고 본분이죠. 성도가 불신자와 다른 점이 있다면 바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와 깊은 교제 가운데 머물고 기도를 통해서 영적으로 민감하고 늘 깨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숨겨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갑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이런 기도의 특권을 포기하거나 놓치지 않도록 계속해서 기도하고 깨어 있으라고 권면합니다. 또한 삼 절과 사 절에서 보게 되면 성도들에게 이제 구체적인 기도 제목을 부탁합니다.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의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아멘. 바울은 지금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도 말씀을 전하고 가르칠 수 있는 환경을 열고 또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복음의 역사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요청하는 기도 제목을 이 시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가 단순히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구하는 우리의 개인적인 삶의 차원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지경이 더 넓어져야 합니다. 주기도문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개인적인 필요를 아시고 구할 때마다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하지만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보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이름, 마태복음 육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요청한 이 기도 제목처럼 오늘 하루 우리가 깨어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무엇보다 바울처럼 주의 복음을 위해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수고하는 목회자들과 특히 복음을 위해 먼 타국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선교사님들을 마음에 품고 그들의 사역을 위해 복음이 저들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전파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를 함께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당부하는 것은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외인에게 대하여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를 제안합니다. 여기 오 절에서 외인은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이방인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바울은 불신자들과의 관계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지혜롭게 행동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성도는 불신자들과의 관계에서 말과 행동에 있어서 마땅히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지혜죠. 이미 골로새서에서 바울은 이 지혜에 대해서 여러 번 언급했는데 이 지혜는 세상적인 지식이나 방법이 아니라 성령과 그리스도와 관련된 있는 것으로 성도는 그리스도와 성령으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지혜로 말하고 행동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도의 지혜로운 삶은 구체적인 예로 육 절에서 이제 언어에 대해 소개하고 있는데 성도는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내는 것과 같이 말을 하라고 말씀하죠. 이는 우리의 언어 생활의 지침이 됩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거나 가정 안에서 가족들과의 관계에서뿐 아니라 특히 무엇보다도 믿지 않는 자들과의 대화에 대한 지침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불신자들과의 관계에서 무엇을 말하고 어떻게 말하는지를 신중하게 고민하고 은혜 안에서 말할 것을 우리가 잘 선택해야 합니다. 어떻게요? 마치 소금으로 음식의 맛을 내는 것과 같이 해야 한다는 거죠. 우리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고 우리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며 많은 사람들에게 덕이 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말을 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입을 통해 나오는 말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당부하신 것처럼 주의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목회자들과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영육간의 강건함과 감당하는 사역을 통해서 주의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가 부어지고 우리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도록 만나는 사람들에게 덕이 되고 선한 영향을 끼치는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우리 성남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